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캐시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단톡방에서 어제 약간의 조정이 나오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것이냐 라고 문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굳이 팔 이유가 없기 때문에 홀딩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납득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쉬워도 지금 조금 더 이 올라가는 그림을 노려볼 수 있는 이유가 어떤 게 있는지 여기에 집중해서 하나씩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많은 종목들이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내가 가진 종목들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지, 그게 아니라면 내가 보고 있는 방향이 올바른 방향인지 여러분들 좀 궁금하신 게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러한 부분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 여기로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대응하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면 어디서 해야 되는지, 아니면 가망이 없다면 손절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 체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저와 함께 하시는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지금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시장의 분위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면 최근의 상승은 계속 강조드렸다시피 블랙록이 이티에프를 출시한다라는 이야기들 때문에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죠. 그런데 어제 나왔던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후속 뉴스가 없다 보니까 조금 아쉽지 않을까? 그런데 이 뉴스가 오늘 새벽에 나왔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자, 기관 투자자의 디파이 시장 진입, 디지털 신원공개 선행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우리가 이 관련 사업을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라고 블랙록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내용을 잘 읽어보잖아요. 그러면 시간이 걸리긴 하겠지만 그래도 예, 차근차근 이를 위해서 움직일 것이다 라는 어투의 발언이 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기관 쪽에서 단순하게 코인 시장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디파이까지 들어와서 관련 시장의 점유율을 키워나갈 것이다. 이거 기대감 가지면서 볼 수 있겠죠. 그러면 당연히 투자 액수는 증가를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러한 정보를 몇몇에서는 미리 알았는지 이거 제가 이거 꼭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custody wallet이 단 하루 만에 이천오백 개가 증가를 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의 거래량만 놓고 본다면 이십억 달러를 하루 만에 돌파를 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는 유월 평균의 두 배 수준이라고 하는데, 아, 이거는 정말 이제 현재 위치가 저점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오는 아주 확실한 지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비트코인에서 어, 야, 이렇게 계속해서 좋은 내용들이 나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지표들이 좋은 모습이 계속해서 보여지게 된다면은 결과적으로 아직 추가 상승의 여력이 있다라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거래소별로 해가지고 델타 스큐 지수 이거 어떻게 보는지 단톡방을 통해서 안내 드렸고, 여러분들 이것만 실시간으로 보시더라도 괜찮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어제도 해가지고 이거 꺾이지 않았기 때문에 굳이 지금 매도할 이유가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캐시는 이런 데이터에 가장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 이캐시 역시도 윗꼬리 달린다라고 해서 여기가 끝이라고 생각할 이유는 전혀 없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올라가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했을 때 그럼 차트의 디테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 다시 한번 점검을 해드리도록 하자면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이십일선 있죠. 여기 이탈 없다면 예, 지수 좋고 이런 모습이 연결된다? 그러면 플러스 알파로 그냥 매도 없이 홀딩하시면서 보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일 차적으로는 예, 볼린저 밴드 상단 노려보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만약에 여기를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뒷구 이렇게 추세가 잡히는 모습 노려보기 괜찮을 것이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딱 맞았는데 떨어지게 된다면 어떻게 하냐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부분이지만 그러한 모습이 보여지면 매도하시고 단타 한 다음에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 높거든요. 거기서 다시 저점 매수하세요. 그것만 해도 못해도 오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그 구간이 보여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이러한 전략을 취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돌파하면 이대로 가는 거고, 이거 아니면 이렇게 양 방향으로 다 보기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리스크는 확 줄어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 있죠. 어, 그럼 어제는 왜 안 팔았냐? 아니, 더 올라갈 게 보이니까. 제가 이제 이런 전략을 가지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부분만 여러분들은 참고를 하시면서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확실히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이 나왔을 땐 정말 극대화하는, 예, 그거 연결시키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걸 처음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뭔가 싶으실 거예요. 지금 단톡방에서 같이 이러한 전략을 통해서 이캐시 매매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방향으로 매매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한번 봐보세요. 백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따봉도 올려주시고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얘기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물론 이게 매일매일 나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자, 이분도 이렇게 칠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매일은 아니지만 자주는 맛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게 백 퍼센트 다 성공을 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높은 성공률이 보이는 자리에서 보수적으로 접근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가 나오게 된다면 오에서 십 퍼센트 내로 끊어갈 수 있을 것이고요. 수익은 이렇게 크게, 크게 맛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몇 번 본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수익 한 번에 최소 본전 이상 수익으로 맛볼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운이 좋다면 대박을 끌고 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계좌의 전체적인 부분들도 많은 부분을 회복할 수 있을 것이고, 손실이 정말 크다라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시간이야 조금 걸리겠지만 여러분들은 본전을 꿈꿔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게 백 퍼센트 다 수익이 나온다, 내가 보장한다 말씀드릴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건 사기꾼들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살면서 다 겪어보셨잖아요. 세상에 확정, 백 퍼센트 이런 게 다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그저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해가지고 이런 전략을 취해 나가셔야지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내 계좌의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갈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걸 할 줄 아는 사람이랑 해야 되는데 제 영상을 보신다면 바로 아, 얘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느끼실 수가 있을 것이고요. 저는 그저 여러분들에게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드리는 도움일 뿐이니까 저와 함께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숫자 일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